그 다음에 두 번째는 말 그대로 이제 조금 더 짐볼을 사용해서 척추를 안정화시키고 관련된 운동들을 제공하는 건데, 약간 여러분들이 특히 필라테스 강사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. 뭐 imprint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한번 보실게요. 그렇죠. 이 상태에서 얘네들이 중립 포지션 그리고 평평하게 만들면서 전체적으로 척추의 근육들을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한다. 그럴 때 제일 중요한 건 얘네들이 눌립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당연한 겁니다. 그래서 이 다리의 근육들도 함께 쓰이게 되면서 짐볼을 누르면서 척추를 평평하게 만들고 공간을 만들고 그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활성화시키면 돼요. 그 상태에서 지금은 조금 더 imprint, 이 평평한 척추를 만드는데 포커싱을 했다면 추후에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돌아올 때 조금 더 척추를 과신전시키면서 신전과 굴곡을 같이 만들어내는 조금 더 움직임을 동반한 형태의 그 척추 안정화 운동을 해주시면 돼요. 한 번만 다시 보실게요. 그렇죠. 후 내뱉으면서 그 다음에 들여 마셨다가 후 그러면서 지금 hollowing 하는 거죠. 후 내뱉으면서 그 안에 있는, 그렇죠, 복부의 압력을 많이 빼신 상태에서 그 안에 척추에 있는 근육들을 활성화시키는 기전이 되죠. Imprint 동작, 그렇죠. 그래서 후방경사, 전방경사를 유도하면서 척추의 움직임과 함께 근육의 활성도를 높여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.